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우리 야산에다 돌배나무를 심었는데요. 어, 심는 과정이 좀 복잡했습니다. 왜냐하면 어, 나무도 캐내고 칡뿌리도 캐내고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예, 돌배나무를 심었어요. 그리고 인터넷으로 어, 주문해서 이렇게 심었는데요. 제가 택배로 받았을 때는 약 일 미터가 되지가 않았습니다. 택배는 일 미터 이십 되면 택배가 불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이렇게 무럭무럭 자라서 이제 제 키보다 훨씬 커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돌배나무도 이 도장지는 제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이거 보고 이제 도장지라고 그러는데요. 그러면 도장지 제가 제거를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아, 요런 거는 이렇게 나중에 수형 이렇게 잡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가지가 너무 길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부분 도장지 요거요. 도장지 이렇게. 도장지는 쓸모없는 영양분만 빨아먹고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사과나무도 그렇거든요. 예, 사과나무하고 비슷하게 예, 그렇게 합니다. 왜냐하면 무슨 자료도 없고요, 돌배나무에 대한. 예, 그리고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풀을 말끔하게 이렇게 많은 풀을 싹 다 제거를 했고요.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아, 여기도 도장지가 이렇게 나와 있네요. 이렇게요. 아, 이렇게. 예, 돌배나무에 대한 자료는 없어요. 그래서 사과나무에 대한 접목을 시켜서 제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럼 요런 데는 이제 좋은 결과지가 되겠죠. 아, 요런 거는 나중에 이렇게 수형 잡으면 되고요. 아, 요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도 아, 너무 길어요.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영양분이 골고루 가고요. 어, 그러겠죠. 아, 여기는 제가 수형 잡다가 나무가 부러졌는데 옆에서 예, 가지가 다시 나왔습니다. 아, 그리고요, 저게 총 네 그루를 심었는데요. 무럭무럭 잘 자라요, 돌배나무는. 그래서 아, 요런 게 도장지가 되겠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요. 멀대같이 이렇게 키만 말끔한 크죠? 아, 이걸 제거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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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큰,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아, 요것도, 요거는 놔둬도 되겠네요. 여기만 너무 길어서 여기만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이렇게 잘 다듬어졌고요. 여기도 보면 가지가 너무나 길어요. 그래서 이제 올해 삼 년 됐으니까요. 내년부터 이제 도, 돌배가 달린다고 합니다. 사 년부터 돌배는 달린다고 그러니까요.
이렇게 잘 키우고 있고요. 뭐 별도로 농약을 치거나 그런 건 없고요. 퇴비는, 퇴비는 주어서 이렇게 흙으로 덮어줬어요. 어, 비에 이렇게 떠내려갈까 싶어서. 아, 그리고 제가 이 아그배 나무에다가 접목을 붙였는데, 제네바 사과 접목을 붙였는데요. 홍로, 홍로 하나와 제네바 사과를 동시에, 동시에 한 거는 아니고요. 이천십구 년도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했는데, 끼우기 접목요. 여기 보면 여기 V자로 이렇게 보이죠. 여기 예, 접목이 잘 됐어요. 지금 여기 사과잎이고요. 아, 요 옆에 있는 이 녀석이 아그배 나무입니다. 같이 이렇게 크고 있어요. 그래서 이걸 요거는 제거를 해주고요. 칡넝쿨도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 칡넝쿨이 이렇게 막 타고 올라가네요. 산에다가 했더니. 그리고 여기도 보면 제네바 사과 여기 접목이 잘 됐죠. 올 봄에 여기 올 봄에 이거 했고요. 제네바 사과 요거는 작년에 홍로 홍로를 제가 여기에 접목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되면 나중에 되면 이제 홍로 사과와 제네바 사과 두 개가 달리겠죠. 여기 이제 아그배나무 열매입니다. 열매. 이 아그배나무 작은 사과나무로 사과라고 그러죠. 작은 사과. 이렇게 이 나무에다가 요렇게 내려오면 여기 중간에다가 제가 하나 접목시켰죠. 그리고 요 밑에다가 가지에다가 요 가지 나왔죠? 여기에다가 제가 이렇게 사과나무 접목을 시켜서 잘 됐습니다. 아, 이거는 작년에, 작년 봄에 했고요. 요거는 올 봄에 이렇게 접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예, 접목이 잘 됐습니다. 그리고 중간에 여기, 여기는 했는데 여기는 실패했고요. 요거는 안 됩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이렇게 했는데 안 됐어요. 그냥 껍질만 이렇게 벗겨서 꼽아놨는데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실패했고요. 다른 거는 이렇게 접목이 잘 됐습니다. 예, 접목은 보면 뭐 눈접도 있고 그런데요. 그런 거는 잘 되지 않습니다. 잘 되지 않고요. 요게 이렇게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딱 끼우면서 비닐로 이렇게 공기가 안 들어가고 비도 안 들어가게끔 그 싸매주면요, 거의 성공률이 높습니다. 그리고 그 묘목상에도 가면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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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삽목 삽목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늘 이렇게 하고 있고요. 세월이 흐르면 여기서 두 가지 사과가 달리겠네요. 오늘 이렇게 세 가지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산이에요, 산. 요 밑에는 칡넝쿨도 이래 있고, 그리고 이렇게 여기다가 칡도 캐내고 다른 쓸모없는 나무도 캐내고 그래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이렇게 심어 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럭무럭 잘 크고 있죠. 제 키보다 이제 훨씬 커졌습니다. 이렇게요. 오늘은 세 가지 모습을 보여드렸네요. 감사합니다.